그럼 오늘은 제가 어제 세린 양이 받은 마사지에 대한 보답으로 제가 한번 세린 양의 피로를 싹 풀어드릴까요? <laughs> 어? 뭐야 이거 다 1코 됐는데? 아구찜 맞지? 아구찜이 고점이 100이 넘어. 그지? 아구찜이 맞지? 아 근데 분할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1코짜리들은 싹 다? 애좀 DJ 50주씩 분할 치고 여기 60주 넣고 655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냥 무조건인데. 43초. 오 제발! 어? 5코! 아 애좀 5코! 400%! 아, 씨. 잠깐만. 아 까제 씨발 4코인! 까제 살걸! 야 애좀 털자. 애좀 털자. 이것만 해도 번 거야. 욕심 부리지 말고 애좀 털자. 애좀 털고 베베엔터에 박자. 20, 20, 120씩. 자 시드 많이 불렸다. 360이다. 시드 360까지 올렸다. 여기 빨리 졸업해야 돼. 섬에 존나 묶여있어 진짜. 존나 신경 쓰여 진짜. 막 다른 데 갔다 얼른 막 다시 오고 막 이래야 돼. 진짜 이게 유사멍섬이야.
이거 베베야 무조건.
제가 리딩 한마디 해드려도 될까요? 제가 지금 시드가 한 400 가까이 있거든요.
저도 400이에요.
리딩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야.
그냥 상패가 없는 주식입니다. 1코에 나눠서 다 박으세요. 그리고 오르면 빼서 다시 1코에 박으세요.
어디 어디?
저 애좀 5코인에 다 팔고 다른데 베베 아구찜 DJ전자에 다 박았습니다.
야, 400.
그래서
근데 되게 당연한 말을 되게 뭐 비밀 뭐 대단한 정보처럼 말씀하시네.
야, 역시 세력이셔.
괴물지님,
근데 그거 아세요?
네?
괴물지님.
네.
그럼 그거 님도 좀 리딩 좀 해주시지 왜 아무 꿀 먹은 덩어리 마냥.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지금 1원 중에도 보시면 지금 아구찜, 베베엔터, DJ전자 있죠.
네.
근데 이 세 개 중에 베베엔터만 지금 최근 변동 90% 아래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얘는 오를 수밖에 없다. 여기서 떨어질 수가 없으니까. 다른 것들은
아니 저 괴물지님
아, 근데
현상유지가 될 수. 예?
당연한 얘기를 왜?
이거 누구나 아는 이런 사실을 우리가 타고 있는 걸까요?
왜 저 따라하세요?
진짜 이런 사람들도 이런 생각을 갖는.
야, 40초 남았다. 야, 어떻게 아구찜 가?
가자.
어떻게?
아니 수풍아 그냥 1코인에 나눠 박아.
에?
내 아이템!
그래도 충분하잖아.
3, 2, 1.
제발. 2, 1.
1.
네.
가자.
과연!
변동.
베베엔터 2, 2원 코인.
베베 100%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애좀 뭐야! 아니 까제 뭐야!
아니 까제, 아니 까제.
야, 아고찜, 야, 잠깐만. 한동숙 씨, 죄송한데 아고찜 머시기 하더니만 아고찜 변동 없는 거 싫어하세요?
오래 없으시면 갈게요.
야, 다 털어, 다 털어.
일단 베베엔터, 야, 베베 다 팔아봐, 삼시가.
야, 베베 다 털어.
다 팔아.
나이스!
야, 아구찜 왜 이렇게 안 올라?
이거 아구찜 올인 가야 된다 이거 진짜로.
나도 DJ랑 다 빼야겠다.
이거 이제, 야, 베베엔터 팔고 아구찜 올인 가, 이번에.
이거 아구찜 올인 가야 돼 이거.
맞습니다, 콩콩님.
저 그 의견에 정말 동조할게요.
저 우이엔터 400주. 있긴 해.
아니, 계산이 이게 맞아. 둘 중 하나가 두 배만 치면 나머지 하나 빼서 1000코어 채우는 거야.
A랑 A 붙은 거 보면은
그 리딩방 운영하신다는 분 다음 리딩 한번 해보시죠.
저는 아구찜이랑 그냥 우이엔터에 반반 박아서 이제 둘 중 하나만 올라도 저는 졸업입니다.
삼시가 근데 내가 알려줄게.
1코 스타트가 쉬운데.
이 주식이라는 건 자고로 오르는 놈들만 올라.
뭐.
뭔 말인지 알지? 방금도 애좀생명 올랐다고 다 뺀 사람들 지금 피똥 쌌거든?
그래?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도 느끼는 게 이게 애좀이 딱 보면 보통 400%에 400% 올랐다고 하면 이게 더 안 오를 것 같아서 투자를 안 한단 말이지? 근데 왠지 더 오르는 게 또
그치?
그러면 삼식씨 애좀 올인 갑니까?
약간 그런 일이 되게 자주 있어.
승부사 퀴즈 발휘하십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에요. 애좀을 제가 박아버릴까 지금.
박으시죠?
아니, 나는 오히려 지금 애좀은 너무 올랐으니까 약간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DJ전자가 지금 방금 여기 상단에 닿았잖아.
예리해.
그지? 이거를 들어가야 돼.
예리하긴 해. 응.
혹시 DJ전자 그 몇 주씩 사셨는데요, 두 분 다?
저는 근데 원래 애초에 저는 그 약간 AI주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DJ는 뺐어요, 삼식님.
네, 저는
아니, 씨발, 근데 왜
저는
엔터주 좋아해요.
나한테 근데 추천을 하냐고요.
저는 걸그룹 좋아해요. 걸그룹.
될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아구찜, 나는 아구찜.
여기서 그럼 아구찜 99코인, 애좀 2개.
네?
애좀을요?
애좀 2주, 애좀
애좀을 두 개?
제정신이에요?
2주.
애좀 빼고.
거기다가 DJ전자.
애좀을 살 바에 그 DJ전자를 사야지.
아니 애좀 빼고 DJ 박아박아. 그러니까 아구찜이랑 DJ 투톱으로 갑시다, 삼식씨.
아니, 난 여기에 걸겠어.
오?
애좀 2주 정도는 들고 가겠어.
아니 똥꼬집 발동했네 그냥.
조만간 삼식씨,
네.
조만간 그 정장 입은 분이랑 딱지치기 게임 하시겠네. 조만간 빰딱이 맞으면서.
<laughs> 해주시면 안 돼요? 해주시면 안 돼요? 저 뺨 좀 때려주세요. 뺨 좀 때려주세요, 저.
보니까 도시락 엔딩 돼 있어.
<laughs>
도시락 엔딩.
3분 47초 뒤면 이제 절규 소리가 들리겠구만.
아, 근데 마크
자, 우위 엔터 지금 내가 볼 때 개떡상 각이야.
이게 엔터는 그냥 원래 똥처럼 받고 있다가도 가수 한 명 잘 뽑으면 바로 올라가요.
그렇긴 하지.
요즘 그리고 또 엔터주가 핫할 수밖에 없는 게 그 뭐야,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알잖아.
다들 코인 사놓고서 오를 거 예상해서 비싼 거 시켜먹는 느낌이네.
어? 우리나라 케이팝이 그냥 지금 어? 그냥 그 외국 나가면은 그냥 다 길거리에서 노래 부르고 난리 난다니까?
그리고 K-팝 데몬헌터스에서 다음 시즌에 아구찜이랑 콜라보 한다 그래서 아마 떡상하지 않을까, 아구찜.
아, 진짜요?
아, 아구찜 콜라보
예, 아구찜 먹는데요.
아, 아구찜을 먹어요?
소식이.
네, 아구찜 먹는데요.
예?
그런 찌라시가, 직관과 찌라시가 있어요.
아, 아구찜은 인정이지.
예, 아구찜 먹는다길래.
간다.
가자, 화상 가자!
변동.
가자!
나이스, 아구찜 2배!
가자!
오이엔터 4배!
나이스 우리!
졸업! 졸업! 이거 봐, DJ 봐봐, DJ 봐봐, DJ 봐봐.
우위 let's go!
이거 DJ 봐봐.
야, 애정생명은 새끼야. 이 씨발 내가 바이오주 들어가지 말라 했지?
야.
어?
와.
DJ 전자 살걸.
뭔 근종 생명이야.
아이.
그니모터 누가 샀어? 그니모터.
나 완전 잘하지.
삼식씨는 참 정보를 줘도 못 먹어.
잠만. 100원만.
DJ라니까 기어코 애종생명 들어가서.
근데 원래 그 어?
원래 이게 시장의 흐름을 잘 읽어야
아, 진짜 저게
애가 그 무료 맨한 지 좀
된다니까.
왜 저렇게 되냐고.
오래돼가지고 돈 버는 감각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니야,
금전 감각이
개코
안 바뀌어.
떨어졌어.
뭐냐고.
졸업합니다잉. <clears throat> 대장장이 섬 가서 강화 좀 하고 미연시 섬을 가가지고 좀 미연시도 좀. 여기가 대장장이 섬인가 보다. 용암 떨어지네. 100%네? 70. 어? 어? 아니 씨발 75라며. 뭐 하세요? 6강까지는 무난한데. 아, 야 이거 10강 좀 쉽지 않은데? 16%인데? 아, 장기백 가겠어. 9강. 와, 10강을 가 성공해야 되는데 17,500원 남았는데? 아씨.
아우! 어! 돈 벌러 가야 되네. 나오라고! 어? 저 그냥 미연시로 돈 벌게요. 연애 조작단 나 로맨스 스캠하러 갈게요. 돈 벌려면 그게 맞아요. 저기에 그녀의 얼굴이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아이 뭐야. <laughs> 오카와이 코토. <laughs> 아, 그래서일까. 충동적으로 일을 그만두고 시골 온천에 일주일 동안 쉬러 온 이 충동적인 마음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이미 저질러진 일 후회하지 말고 푹 쉬고 가자. 아, 나 놀러 온 거구나. 료칸 데스네. 온천에 7일 동안 머물러라. 1일차를 보내라. 하루에 한 번씩 대화하며 호감도를 높여가는 미연시 섬입니다. 하, 카운터에 아무도 없네. 계세요? 그래 또 이렇게 유유자적히.
こんにちは。この温泉の料理人、ミオって言います。あたしの料理すっごく美味しいですよ。
근데 여기 섬이 이게 규슈 뭐 이런 삿포로였어? 여기 왜 일본말을 <laughs> 한국 아니야? 곤니치와. 일주일 동안 이 온천에 머무르게 됐으네.
1週間？そんなに長くいるんですね。食べたい料理があったら気軽に言ってくださいね。
친절하시네요. 오늘 저녁은 뭔가요?
今日はあたしの得意料理の一つ、クリームパスタです。
아, 크림 파스타 됐으네. 벌써 기대되는데요. 일주일 동안 잘 부탁드려요. 미호짱. <laughs> 수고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일주일 숙박 예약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류아라고 불러주세요. 지금 막 객실 정리를 마쳤고 이 방을 쓰시면 됩니다.
한국인이시구나. 사장님이신가요? 처음부터 너무 찝쩍대는 모먼트 주지 마요.
저는 안내인이고 저희 오빠가 사장님이에요.
아, 오빠가 계셔.
저 온천 어디인가요? 저도 예약해야겠네요.
세린씨, 안녕하세요.
어머, 처음 보는 얼굴이네요. 반가워요. 저는 이 마을의 의사 세린이라고 해요.
저는 앞에 온천에 머물기로 한 관광객인데 저도 모르게 발걸음이 일로 향해버렸네요.
아, 그러시구나. 거기 온천 좋죠?
내일은 병에 걸려서 올 것 같네요, 세린 양.
Lovesick. 기다리세요. 내일 봬요. 일단 첫인상 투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저기 그 류아 씨가 그 아니면은 그 맨 처음에 미호랑 세린 씨? 세린 씨는 주사를 한번 맞아봐야 일단 호감도가 올라갈 것 같은데. 시기상조랄까? 누구?
어?
섬에 남자가 없는 것 같은데 인류의 족속을 위해.
처음 보는 얼굴이다. 반가워.
근데 왜 반말이야 씨발아?
아, 미안. 너가 너무
아이! 남자들 말 안 걸게요. 식사를 담당하는 요리사, 요리에 대한 열정이 하지만 덤벙대요. 류아, 류진의 동생. 그러면은 잠깐만, 형님이셨네? 근데 왜 이렇게 싸가지 없어 보이지? 세린 26살. 아 근데 의사라 일단 직업 빵빵해요. 류아는 약간 금수저 느낌이고 세린 양은 일단 직업이 빵빵해. 근데 미호는 진짜 젊다, 어리다, 끝. 저한테는 죄송하지만 저 정도 어린 거 상관없어요. 왠 줄 알아요? 류아도 저랑 12살, 3살 차이고요. 세린 양도 저랑, 그리고 26살의 의사? 아니 얼마나 공부를 잘하는 거야. 얘도 나랑 지금 거의 10살, 11살 차이. 미호짱은 나랑 15살. <laughs> 미호짱!
미호는 나이 원툴 이응이응.
오빠라 하지 마요.
데이트하면 밥부터 모두 데이트비 다 내줘야 함.
남사스러워 은근히. 아무리 내가 젊어 보여도 그렇지 좀 부담스럽네.
세린 양은 마음씨도 풍부하시다는 거임.
어우 배가 고픈데 좀. 미호짱이 해주는 <coughs> 음식이 먹고 싶어지는걸?
ちょうどよかった。昨日聞きたかったのに聞けなくて、ちょっと残念だったんです。
무엇이 궁금했을까 우리 미호씨가?
私が作った夕飯どうでしたか？
진심으로 정말 맛있었어요. 남은 식사들도 기대돼요. 정말 음식만 먹으러도 이곳으로 놀러오고 싶을 만큼 미호짱 음식 솜씨 매우 훌륭하더라고요.
へへ、ほんと？そう言ってくれてすっごく嬉しいです。
<laughs>
もっと頑張りますね。
혹시 꿈이 셰프? <laughs> 깜바레? 미호짱? 가와이네.
아, 깜짝이야. 놀랐잖아.
반말하니까 친해진 것 같고 좋은데요?
뭐래요. 진짜 어이없어.
혼자서 업무 맡고 진행하기 힘들지. 괜찮아요. 눈 감아. 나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어. 미안해, 안 해도 돼. <laughs> 쉬어. <laughs> 세린씨, 의사 선생님, 어제 이후로 제 가슴이 빨리 뛰고 얼굴이 달아오르고 열이 좀 오르는 것 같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약 처방 받으러 왔는데.
어제 오셨던 분이네요. 아파서 오신 걸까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세린씨가 보고 싶어서 왔어요.
하하하, 아직 아프신 것 같은데요?
<laughs> 뭐야? 담요? 아, 씨발, 류진 아니야. 이거 왜 이딴 게 나와? 아, 씨발, 찾아도 저딴 새끼 걸. 근데 류진 씨 진짜 담요가 왜 여기? 세린 씨 혹시 류진 씨랑 그래요? 뭐 나왔어? 아, 씨발, 왜 자꾸 류진 거만 나와, 씨발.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류하 거 나오라고, 류하. 그러면 선물을 하나씩 줘볼까? 아니, 내일. 보고 싶다고 했는데 꽃다발까지 주면은 내가 너무 급하게 보일 것 같아요. 내가 진심인 것 같지 않고 농담하는 것처럼 세린 씨가 느낄까봐 오늘은 아니야. 내일. 식사하러 왔는데 미호짱 오늘 아, 요리 중이었어요, 미호짱? 시무룩 무슨 일 있어요?
どうしよう。材料の注文ミスで予定してた料理が作れなくなっちゃいました。うえん。
그럼 차라리 완전 즉흥 요리 도전은 어때요? 기대되는데요?
即興なんてあまりにも無責任です。
아니요. 그래서 레시피를 준비해왔어요. 이거 보고 오늘도 맛있는 요리 부탁해요, 미호짱. 이런 말이 있어요. 요리는 요리사의 정성과 마음이 담긴다고. 미호짱 그렇게 슬퍼하고 우울해하면 음식이 미호짱 같지 않게 맛이 없을 것 같아요. 미호짱이 맛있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말 실수를. <laughs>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해가지고 제가 <laughs> 멘트를 실수를. 어디가?
나 바빠. 배관이 갑자기 터져서 청소하러 가야 해.
나도 같이 할래. 도와줄게.
손님인 네가 어떻게 해. 내가 할게.
배관 청소 끝나고 힘들면 이거 먹어, 류아야. <laughs> 마카. 세린 양, 어딘가 아픈 건 아니지만 보고 싶은 마음에 병원에 오게 되었다.
오셨군요. 저기 조금만 앉아 계세요. 이 짐만 옮기고 바로 봐드릴게요.
아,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어머, 의외로 믿음직하시네요. 그럼 위에 것만 들어주실래요?
예. <clears throat> 정맥주사 잘 맞게 생겼죠? <laughs> 제가 좀 무게 좀 쳐요. <laughs> 짐을 들어주는 나를 보는 세린 씨의 볼이 조금 붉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 세린 양을 닮아 색이 아름다운 꽃다발. 세린 양 생각나서 하나 샀어요. 받자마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물건인데 꼭 포옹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세린 양, 혹시 꽃가게가 안 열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갈게요. 포옹받은 것 같다고 하시니까 대체해드리려고 했지. 3일차. 아, 7일밖에 없다는 게 너무 아쉽다. 더 있고 싶은데. 미호짱, 어제 잘못 발주했다더니 잘 마무리했어요?
お客様、これちょっと食べてみませんか？
미호짱 손님이라고 하는 거 좀 되게 거리감 느껴져. 오빠는 아니더라도 다른 호칭이 필요할 것 같은데. 나에게 오던 미호가 바로 미호짱 大丈夫ですね.
あ、ごめんなさい。ありがとう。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음식을 권하는 건 반칙 아닌가요, 아가씨?
失敗です。
<laughs>
そんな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
大丈夫ですね, 미호짱. かわいいね. <laughs> 류씨가 보신 건 아니겠지? 표정이 안 좋은데 무슨 일 있어?
오늘은 좀 피곤해.
어?
저리 가.
어? <laughs>
오빠랑 싸웠거든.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얼마든지. 고마워요, 류진씨. 매일같이 혼내주세요. <laughs> 우리 류아 매일같이 혼내주세요, 진짜. 어? 세린냐? 신호등 그한 차 앞에서 내가 사는 그 집, 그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이 새끼 뭐. 세린양 다름이 아니라 저는 치료를 받고.
어? 오늘도 와줬네.
뭐?
반갑다. 어, 간단히 끝나긴 할 텐데.
아가리?
알았어.
아가리? 직접 진찰도 다니시는 건가요?
어머, 여긴 어쩐 일이세요? 카이 씨 정기 검진해드리고 있었어요.
다른 남자랑 있는 거 보니 질투나요. 이거 너무 일 열심히 하는 여성에게 정말 찌질한 남자예요. 이런 거 하지 마요. 이거 굉장히 안 좋은 멘트입니다. 역시 본인 일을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세린씨.
그렇게 말해주시니 감사해요. 괜히 부끄럽네요.
더 방해 안 할게요. 다음에 또 봬요.
진짜 진료만 하는 거 맞지? 세린이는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커리어 우먼이에요.
다 소리가 다 나오네. 크크.
이런 거 이해 못해주면 의사 와이프 둘 자격 없습니다. 근데 세린 양 살짝 아쉽네. 여길 왜?
일어났어? 마실 것 좀 가지고 왔어. 꺄!
괜찮아. 잠깐 불 나갔나 봐. 괜찮아.
고마워. 나도 모르게 놀랐네.
그래도 덕분에 손잡아서 좋은데? <laughs> 생각보다 손은 따뜻해. <laughs> 미호짱?
待ってました。お願いしたいことがあったんです。
매번 나한테 뭘 부탁하는 것 같네요.
あ、そうなんですか？とにかく、私と一緒に料理研究を手伝ってくれませんか？
음식 만드는 것도 좋지만 같이 만드는 시간이 더 기대되네요.
いやー、そんな恥ずかしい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
<laughs> 재료 어디 있어요? 미호짱? 재료 줘봐요. 내가 능수능란하게 요리 한번 해볼게요. 어디 있을까요, 우리 재료가? 응? 응? 어디? 여기 있나? <laughs>
어머, 무슨 일로 오셨나요?
왜 이렇게 놀라세요?
아니, 잘 오셨어요. 마침 누군가 필요했거든요.
<laughs> 왜 이렇게 놀라셨어? 그냥 지나가다 인사드리려 했는데 무슨 일인가요?
제가 새로 익힌 치료 마사지가 있는데.
마사지요? <laughs> 저 누웠어요, 세린양.
하하, 마사지라 괜찮아요.
예?
긴장 푸시고 여기 누워보세요.
풀까요, 그러면? 동해물가 백두산이. 세린씨의 웃음소리와 함께 따뜻한 손길이 어깨에 닿았다? 간지러워요, 세린양. <laughs> 간지러워요. 아, <laughs> 여기 무릉도원이네.
만캉이.
나가기 싫다. 어? <clears throat>
昨日研究した料理の最終バージョンです。すぐ持ってきました。食べてみてください。
미호짱이 만든 음식이면 당연히 먹어봐야죠. 나는 똘망거리는 눈빛의 미호를 보며 우리가 만든 레시피의 음식을 먹었다.
どうですか、どうですか？おいしい？
근데 굳이 돈 벌어야 할까요?
大丈夫？おいしいでしょ？
그냥 이 섬에 쭉 살아도 될 것 같은데.
혼돈이 우마이! 응? 사이코! 미호가 신나서 나를 안고 방방 뛰었다.
手伝ってくれたから可能でした。私もすごく満足です。幸せ。おわ、ごめんなさい。無意識に。
어? <laughs> 괜찮아요. 얼마든지 빌려요. 나를 후라이팬이다 생각하고 얼마든지. 유아 신원.
어? 설마 카이 씹새끼 이거 우리 유아도? 세린 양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뭘할까 하다가 생각이 나서 와봤어요.
혹시 온천욕 어때요?
어쩌면 가장 좋은 휴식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오늘은 제가 어제 세린 양에게 받은 마사지에 대한 보답으로 제가 한번 세린 양의 피로를 싹 풀어드릴까요? <laughs> 가만히 있어보세요. 아이, 저 믿어보시라니까. 저 믿어보시라니까 왜? 세린 양. 아, 나 잘해요. 아, 참. 알겠어요. 그냥 그럼 온천욕만 하죠. 네, 설마 진짜 그 새끼가 우리 유아를. 이 새끼가. 이 새끼. 그래. 엄안의 썰빵. <laughs> 칼 집어넣을게. 내 방에 있는 온천, 아, 청소하고 있었구나.
언제 왔어? 괜히 도와주려고 하지 마.
옆에 있어도 되지? 같이 있으면 많이 편해서.
진짜 너는 이상해. 그런 말 막 하면 곤란하잖아.
아, 이는 아니야. 리스펙해줘, 존중해줘. 자기 영역 침범하는 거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류아는. 벌써? 한 명만 선택해야 돼요? 아, 씨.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은 선물도 그냥 한 명 것만 했지. 아, 나 근데 류아가 제일 좀 정백이네.
잘 시간 아닌가? 어쩐 일이야?
마지막 날인데 아쉬워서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왔어.
같이 온천이라도 할까?
좋아. 오, 뭐? 어이, 뭐? 야, 저 뭐?
머리 묶는데 들어오면 어떡해.
어이, 이게 물이 흐르는 게 이게 실시간으로 보이네.
다피스 고티.
브라운더스트처럼 이건 안 되는 거지, 상호작용은. 끝이야?
조금은 네가 신경 쓰이게 됐을지도 책임져.
와, 그 와중에 계곡에 물 뭐냐?
오늘 밤 내가 책임질게. 섬에서 나가도 좋습니다. 아니, 책임지라며! 책임지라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나가라 그래. 섬마 준 거예요? 딱 한 명만 더 보자. 저 왔어요.
이 밤에 무슨 일이세요? 혹시 아프셔서 오신 거예요?
아니요. 마지막 날인데 아쉬워서 세린 씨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왔어요.
온천 즐기러 오셨는데 저 때문에 많이 못 즐기셨죠? 같이 온천할까요?
좋아요.
잠깐만, 이게 풀어져서 보지 마세요.
<laughs> 다주야, 이거 B컷 좀 부탁해도 되나 이거? 뭐 있을 것 같은데.
스트리머 모두 꺼주세요.
없나? 좀 급한데. <laughs> 오늘 방송 끝나고 좀 급한데. <laughs> 어? 말 걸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보고 갔네. 내가 씨 너무 이건 너무 싸가 쓰레기였네. <laughs> 보고 그냥 가. <laughs> 어?
매일 다른 사람을 챙겨주기만 했는데 당신은 오히려 날 더 챙겨주네요.